오늘 본문 말씀은 여호수아 11장 16절에서 23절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 계속 여리고성을 점령하고 또 아이성을 점령하고 이 여호수아 이 전반부는 결국 오늘 본문까지 이스라엘이 전쟁을 이제 끝내고 정복 전쟁의 역사를 정리한 부분이에요. 특히 오늘 본문 보면은 그래서 여호수아가 정복한 지역은 요단강 서편 산지와 평지, 남쪽으로는 고센 지역, 또 그리고 북쪽으로는 레바논과 시리아 접경에 있는 헤르몬산, 어딘지 사실 잘 모르잖아요, 맞죠? 전사님이 지도를 잠깐 가져왔어요. 지도를 보면은 여기를 띄워줄라 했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 띄웠는데, 자 보면은 여기가 애굽이에요. 애굽, 이집트. 그래서 애굽 땅에서 해가지고 이렇게 고센 지역, 이렇게 여기가 광야거든요. 광야. 그리고 광야에서 그래서 애굽에서 나와서 이렇게 광야에서 40년 동안 있다가 또 이렇게 있다가 그러니까 결국은 어느 곳을 점령했느냐 하면은 이 파란색이 요단강인데 요단강 왼쪽으로 해서 다 먹었어요. 이스라엘. 이쪽도 먹고 이쪽도 먹고 이쪽도 먹고 이쪽도 먹고 그래서 아무튼 요단강 왼쪽으로 이 서쪽으로 다 이스라엘이 점령을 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 애굽에서부터 이 마음이 완악했던 왕이 있죠. 이스라엘을 데리고 있던 그 왕, 그 왕 이름이 혹시 뭔지 기억나는 친구 있나요? 애굽의 두 글자 바로 시작해. 바땡왕. 맞아, 바로왕. 그 바로왕부터 엄청 완악한 사람이 많았죠. 완악한 사람. 또 오늘 본문에서도 이 가나안 땅의 사람들이 완악했던 이런 말씀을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죠. 그래서 특히 우리가 알고 있는 오늘 아낙 자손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아낙 자손. 이 아낙 자손들은 이 체구랑 덩치가 컸을까요? 작았을까요? 네, 컸다고 해요. 거인족이라고 말할 정도로 거의 서장훈급에서 엄청 큰 이제 사람들이었나 봐요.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너 이 땅을 한번 정탐해봐라 했을 때 맨 처음 여호수아와 또 갈렙 말고는 나머지들은 그 아낙 자손을 보고 우리가 뭐 같다고 이야기했죠? 메뚜기 같다고 얘기했어요. 그만큼 이 아낙 자손들이 크고 또 등치도 있고, 아까 또 오후 예배 때도 말씀하시겠지만 강력한 무기들도 있었기 때문에 아, 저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 같습니다라고 했어요. 근데 믿음의 두 명, 여호수아 갈렙은 저들은 우리의 뭐라고 했죠? 먹이라고 했어요. 밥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당시에 여호수아 갈렙의 이 믿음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낙 족속을 완전히 진멸할 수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보기에는 하나님 좀 자비를 베풀어 주시면 안 될까? 좀 용서해 주시면 안 될까? 이렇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은 이 가나안 족속, 이 족속을 하나님께서 점령하라고 한 이유는 이 가나안 족속의 죄가 가득했기 때문이에요. 저번 주에 우리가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죄는 누군가가 져야만 해요. 그러니까 어떤 죄가 있으면 책임을 져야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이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또 신약 말씀에 있죠. 또 우리의 모든 죄, 또 당연히 우리가 져야 되지만 우리의 모든 죄를 누가 지셨어요? 예수님께서 대신 지셨어요. 그러니까 죄는 누군가가 책임을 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모세가 살아있을 때 이 하나님께서 이 모세를 통해 이 가나안 족속, 죄를 많이 짓고 있는 가나안 족속들을 진멸해라, 멸절해라라고 말씀하셨지만 이제 모세가 죽고 그 모세의 뒤를 이어서 누가? 여호수아가 이제 이 가나안 땅들을 이제 점령하는 것이 계속해서 우리가 보는 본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러한 명령을 하신 이유가 죄를 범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요. 죄를 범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이 가나안 땅을 점령한 이스라엘 백성, 승리한 이스라엘 백성의 이 승리도 중요하지만은 이 죄를 범해서 망한 이 가나안 땅도 중요한 거예요. 아까 우리가 말한 것처럼 우리가 이 그리스도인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매번 승리하는 것만이 아니잖아요. 때론 좌절하기도 하고 또 넘어지기도 하고 낙심하기도 하고, 아, 저 사람 때문에 교회 나오기 싫어, 너무 힘들어, 이러한 힘든 과정들이 우리 신앙생활 속에 있을 수 있겠지만은 이 승리뿐만 아니라 이 과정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장시켜 주시고 또 우리를 만들어가고 계신 거죠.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래서 우리가 이 과정들도 엄청 중요하게 다루는 겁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이 결과, 승리만 딱 나오는 것이 아니라 엄청 길게 전국 이름도 모르는 지역들 나오면서 이게 성경에 그렇게 그만큼 많이 나와 있는 이유가 그만큼 과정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 오늘 원포인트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포인트 말씀 펴서 드림웨이브 피면은 9단원 1과가 있어요. 9단원 1과. 9단원 1과 보면서 9단원 1과 찾고 9단원 1과. 그래서 왼쪽에 보면 원포인트 말씀 있는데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이 한 땅을 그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아멘. 암송구절 읽어줬네. One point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밑에 있죠? One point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승리를 주신다.
아멘. 말씀 같죠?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신다. 그러니까 누가 승리를 주신다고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승리를 쟁취하고 내가 이룬 것이 아니라, 또 전도사님이 여러분의 승리를 보장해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신다는 사실이 오늘 one point 엄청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가 설교 시간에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웰컴 부분으로 넘어가려고 하는데, 자, 여러분들은 전쟁의 승리 나와 있죠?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탁월한 리더가 있어야 돼요. 여호수아처럼, 또 모세처럼, 다윗처럼 성경에 많은 리더십을 가진 인물들이 있죠. 그럼 어떤 리더가 전쟁을 승리로 이끈다고 생각하나요, 우리 친구들은? 리더십의 자질, 리더라면은 이런 것은 있어야 된다 생각하는 거. 하나씩 얘기해볼까? 어떻게 생각해요, 리더? 리더라고 하면은 어떠한 자질이 있어야 될 것 같아? 지혜로움. 현명? 현명함. 뭐라고? 똑똑해야 돼요. 네? 실력을 갖춰야 돼요. 친구 이름이 혹시 뭐?
연습
유빈이? 유빈이는?
책임.
책임감. 아, 책임감 중요해요.
신뢰요.
뭐라고요?
신뢰.
신뢰? 네, 신뢰. 여러분이 말한 거 다 엄청 중요해요. 아까 똑똑해야 되고 지혜도 있어야 되고 책임감도 있어야 되고, 전사님도 여기 중에 책임감도 엄청 중요하다 생각하고 많은 것들이 있죠. 그렇다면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이 하나님, 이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리스도인 그 리더인 사람들이 가져야 될 자질, 이것들을 여호수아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여호수아는 리더로서 어떠한 장점이 있었기에 오늘 이 전쟁에서 이 전쟁을 승리로 이끌 수 있었을까요? 여호수아 뭘 것 같아? 한번 얘기해보자. 아는 친구 있으면 이거일 것 같다. 여호수아가 뭐 싸움도 잘했다고 해요. 싸움도 잘하고 똑똑하기도 했지만 이 여호수아가 리더로서 어떠한 장점이 있었느냐? 바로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리더였어요. 순종. 이게 중요해요. 아, 이게 순종? 하나님께 순종? 이게 리더로서 필요한 자질인가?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근데 지혜로운 사람이었어요. 왜냐면은 알았던 거죠. 승리는 하나님께 달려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순종하면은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을 여호수아는 알았던 거예요. 뭐라고? 승리는 누구에게 달려있다고요? 하나님께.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것, 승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 우리가 승리할 수 있구나라는 것을 여호수아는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크리스찬 이 리더는 가장 중요한 것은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멋있는 교역자라도 또 목사님이라도 전도사님이라도 뭐 똑똑하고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 이게 제대로 된 거예요?
아니죠. 많은 또 찬양 인도자들, 또 리더들 중요한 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가장 먼저입니다. 자, 우리 그렇다면은 말씀을 떠올리며 함께 질문들에 답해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우리 첫 번째, 여호수아는 가나안 왕들과 얼마나 싸웠나요? 우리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나요? 맞아요. 오랫동안. 답이 나오니까? <laughs> 오랫동안 맞아요. 오랫동안이라 돼 있어요. 하나님 그냥 전쟁 빨리 끝내주시지 어떻게 오랫동안 일까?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이 전쟁이 하루아침에 끝난 것이 아니죠. 아까 몇 년이라고 하셨죠? 이 전국전쟁 기간이? 맞아, 7년. 근데 이제 이 전쟁 끝나고 또 전쟁을 이제 마무리하는 시점까지 해서 어느 학자는 7년이다, 어느 학자는 8년이다 이렇게 얘기해서 거의 한 15년 정도로 일단 얘기를 해요. 일단 여기까지는 7년이라고 보는데, 그래서 왜 이렇게 오랫동안 전쟁을 할까라고 생각했는데 이 하나님께서 이 오랫동안 진행되는 전쟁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시키시고 또 매번의 승리로 또 실패하면 그 실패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거듭거듭 보여주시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매번 순종하고 또 매번 따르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런 실패와 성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나의 모습과 또 우리 공동체의 모습은 이런 것이구나라는 것을 이 오랜 시간을 통해서 훈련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우리 알 수 있고, 또 두 번째, 여호수아가 적들을 진멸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 전멸했어요? 아, 기분 안 좋은데 오늘 전쟁이나 할까? 이랬을까요? 누구의 명령이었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명령 때문에 20절을 보면 나와 있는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셨는데 모세가 죽자 그 뒤에 후계자 이 여호수아가 이 하나님의 이 말씀을 충실하게 수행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세 번째, 여호수아가 점령한 땅을 이스라엘 각 지파에게 나눠주자 어떠한 일이 일어났나요? 맞아요. 전쟁이 그쳤어요. 이 전쟁이 끝나고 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스라엘에게 각 지파에게 땅을 분배하자 이 땅에 전쟁이 그치고 많은 사람들이 평화를 누리게 됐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한 여호수아라는 리더를 통해서 그 땅에 평화가 찾아온 거죠. 그래서 성경은 계속 말씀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 여호수아 본문을 통해 이 전쟁 역사를 통해서 승리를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은 뒤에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할 텐데, 이 말씀도 보면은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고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이런 말씀들을 이 관련된 말씀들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역대상 29장 11절을 보면 이게 누구의 기도일까? 찾아보면 알 수 있는데, 역대상 29장 11절.
누구예요? 맞아요. 다윗 왕의 감사기도. 다윗이 이제 죽기 전에 하나님께 이제 감사기도를 드린 거예요. 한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아멘. 역대상 29장 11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11절이죠. 11절. 또 같은 29장 14절에 보면은 또 다윗 왕이 이렇게 고백해요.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다시 주께 드렸을 뿐입니다. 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것, 내 승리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누가 주셨다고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아낌없이 하나님께 다시 드리는 거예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헌금도 그런 마음으로 내는 거죠. 다윗의 왕의 감사기도. 또 고린도전서 15장 57절 보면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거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또 요한일서 5장 4절을 보면은 사도 요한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무엇? 믿음이니라 라고 돼 있어요. 믿음이니라. 그래서 우리 한번 요한일서 5장 4절 말씀 한번 써봤으면 좋겠어요. 요한일서 4장 5절 말씀. 한번 전사님 또 읽어줄게요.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이 말씀은 우리 친구들이 한번 꼭 써봤으면 좋겠어요. 요한일서 5장 4절은 꼭 써주세요. 이 말씀은 너무나도 중요해서 한번 꼭 써봐야 돼요. 네, 한번 써보는 시간 한번 가질까요? <laughs> 오케이. 마음에 드는 거 골라서 이성민. 자, 다시 한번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무엇이라고요? 믿음이니라. 믿음. 여호수아가 가진 믿음이 중요해요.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다는 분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우리만 알고 끝나는 것이 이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일까요? 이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이제 다른 이제 친구들에게 또 부모님에게 내가 정말 사랑하고 아끼는 사람들에게도 이것을 알려줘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승리의 기쁨을 나누는 것도 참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주변에 믿지 않는 친구들, 여러분이 한번 진짜 학교에 친한 친구 한 명 생각해보세요. 교회 다니는 친구도 되고 안 다니는 친구도 되고 그 친구들을 한 명 한번 생각해보세요. 생각했어? 가장 친한 친구 이름 뭐예요? 누군지 모르겠지만 <laughs> 한 명씩 생각하고 그 친구에게 이번에도 전사님이 또 약속하는 거 하나 할 거예요. 그 친구에게 기도 제목을 물어보는 기도 제목. 아, 이렇게 하자. 전도하고 싶은 친구 한 명 생각해보자. 전도하고 싶은 친구 생각했어? 우리 인싸가 생각했어? <laughs> 5명이어도 되거든? 근데 일단 한 명부터 해보자요. 한 명 생각해보고 그 친구에게 기도 제목을 물어보는 거 이번 주에 만나면은. 그래서 만나가서 그 친구의 기도 제목을 듣고 집에 가서 또 걸으면서 버스 기다리면서 학원 가면서 한 번 기도해 주는 거야. 하나님께 이 친구를 위해서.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는 사람 손 들어보자. 오케이, 거기 끄덕끄덕하고. 그러면은 진짜 전도사님이 다음 주에 물어볼 거예요. 진짜 양심에 손을 얹고 했는지 안 했는지. 내가 전도하고 싶은 친구에게 가서 너 오늘 힘든 거 없니? 내가 물어보고 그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 왜냐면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신다는 분인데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승리 주시겠죠. 여러분, 그게 믿음인 거예요. 믿음. 응? 아, 주시겠어? 안 하는 게 믿음이 아니라 해보는 거죠. 믿으니까. 응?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그러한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고, 일단은 저번 주에 전사님이 약속 하나 있죠. 일주일 동안 프로필 사진이나 또 대화명이나 스토리나 인스타 게시물로 해서 나 아직도 안 바꾸고 있다 하는 사람 한번 손 들어보세요. 가은이는 화요일에 없앴고 <laughs> 전사님 다 봤어요? 네. 4명 다 그대로인가요? 오케이. 그럼 전사님이 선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 대학생, 고등학생들이 요즘 필수품이죠. 이클립스.
와.
피치 맛이랑 워터멜론 맛이 있어요. 뭐 먹을래요? 워터멜론. 피치. 오케이, 두 개밖에 없었어. 피치. 아, 두 개가 남네. 아, 두 개가. 이게 하나님의 뜻인가요? <laughs> 우리 친구들도 우리 먹으면서 전사님이 한 약속, 우리 전도하고 싶은 친구에게 꼭 기도 제목 물어봐가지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친구들이 우리만 복음으로 살려고 애쓰고 누리는 것이 아니라 진짜 그 복음을 가지고 기쁘니까 또 하나님의 뜻이기도 하니까 전해야 돼요. 그 사랑을. 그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평화를 누렸듯이 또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참된 평화를 누렸듯이 또 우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예수님의 사랑이 흘려져야 되는 거죠. 그게 없으면은 말짱 도루묵이 우리 안에 우리만 구원받고 우리만 천국 가자. 이게 뭐가 하나님의 뜻이에요. 값없이 받은 은혜, 값없이 흘려보내야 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함께 마지막으로 찬양하고 마치도록 하는데요. 우리 오늘 콘티 찬양이죠? 주님 말씀하시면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찬양팀 친구들은 가사를 알고, 전사님도 한번 가사 한번 다시 보고 핸드폰으로 주님 말씀하시면 가사를 보면서 함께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끌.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승리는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또 전쟁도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우리가 우리 여호수아 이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그 당시에 이 여호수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평화를 누렸고, 또 우리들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참된 평안과 안식을 누렸고 그랬던 것처럼 또 우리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고 또 하나님의 평안을 누리고 이 기독교적인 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온전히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갈 수 있도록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둘이 중고등부가 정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정말 아름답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중고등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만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